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보강인데요. 오늘은 그 음악 이론 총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중에서 이제 기말 시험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험이 날 부분, 포인트를 콕콕 집어 드릴 테니까 이제 배경 지식과 그다음에 이제 주요 지식, 다시 말해서 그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을 잘 구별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때그때 좀 이렇게 힌트를 드릴 테니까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선 그 컴퓨터 음악에 대한 이야기, 오늘 뭐뭐 할 건지 일단 그 목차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그 목차, 목차인데요. 예, 목차는 컴퓨터 음악의 역사와 정의, 컴퓨터 음악의 역사와 정의, 그리고 notation 소프트웨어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미디 기초 이론. 이 미디 기초 이론은요, 미디 장비에 관한 이야기예요. 네, 미디 장비 관하여. 네, 미디 장비에 관하여 오늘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컴퓨터 음악의 역사와 정의. 자, 요거는 뭐, 시험에 나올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 중에서도 이제 뭐 1세대, 2세대, 3세대 해가지고 좀 서술을 할 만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들으시면 좋겠고요. 우선 이 사람들이 워낙에 새로운 걸 좋아해요. 뭐 성경에도 있잖아요. 해 아래 새로운 것이 없나니 뭐 이러는데, 새로운 것이 뭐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항상 새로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곡을 만들고, 악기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각 나라의 민속 악기까지 하면요, 이 지구상에 정말 수많은 악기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계속 악기가 <laughs> 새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플룻 계열만 하더라도 뭐 플룻이 있죠. 뭐 플룻 패밀리도 되게 많잖아요. 뭐 알토 플룻도 있고, 뭐 피콜로 플룻도 있고요. 그리고 뭐 그다음에 리코더 같은 것도 있고, 오카리나 같은 것도 있고요. 뭐 우리나라 악기로는 무슨 뭐 대금, 퉁소, 뭐 이런 악기들 되게 많잖아요. 뭐 그다음에 뭐 저쪽 남미 같은 데 보면 왜 팬플룻 같은 거 되게, 되게 잘 불잖아요. 그러니까 플룻 하나 종류만 하더라도 지금 제가 된 것만 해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계속해서 새로운 그런 악기를 만들려고 그렇게 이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전기적인 힘으로 새로운 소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거는 제가 이제 그 오프라인, 아니, 온라인이죠. 온라인 수업 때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소리의 그 특성과 전기의 특성을 잘 결합을 해서 이제 그러니까 이 소리가 이제 있으면 파형이 있고 뭐 이렇잖아요. 이런 그 특성, 파형에 따라서 음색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컴퓨터로다가, 그러니까 전기의 힘을 빌려서 새로운 음색을 만들어냈어요. 그것을 갖다가 무엇이라고 하냐면 신디사이저라고 하죠. 신디사이저. 보통 이제 신스라 그러기도 하고 뭐 신서라 그러기도 하고 뭐 줄여서 보통 이제 신디사이저고요. 그다음에 이제 tone generator. <clears throat> Tone generator는 이제 음을 발생하는 기계인데 그게 신디사이저예요, 결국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신디사이저라 그러면 이렇게 이제 뭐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건반이 있잖아요. 이렇게 건반이 있어가지고 요런 그 건반들, 네, 이런 건반들을, 네, 왜 이걸 <laughs> 이걸로 해야 되는데, 예, 이런 건반들, 예, 이런 건반들 이제 신디사이저라고 보통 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예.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지금 현재 건반은 없지만 소리가 나거든요, 여기서. 예. 여기서 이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런 걸 갖다가 신디사이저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신디사이저. 그리고 이것도 신디사이저. 이것도 신디사이저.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미디 건반이라 그래가지고 왜 건반은 있는데 소리가 없는 거 있잖아요. 그건 신디사이저가 아니에요. 소리를 발생시키지 못하니까. 그러나 이런 거, 이거는 건반도 있고 여기 이제 소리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신디사이저라고 하죠. 자, 이렇게 이제 신디사이저를 개발을 하게 됐다는 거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소리를 낼 수 있는 기계를 신디사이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들어가면 이제 전자음악이 되는 거예요. 무슨 음악? 전자음악. 네. 전자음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신디사이저를 이용해서 하는 것을 이제 전자음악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전자음악, 이걸로 이제 음악을 만들게 되는데, 신디사이저를요. 각 회사마다 아주 그 규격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플러그 꽂는 단자도 모양도 다 다르고, 그러니까 서로 이제 호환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은 이제 컴퓨터로다가 이제 악기 소리가 나오지만 예전에는 컴퓨터로 악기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컴퓨터에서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이런 그 신디사이저들이 소리를 냈거든요. 근데 이제 컴퓨터는 그때 안 쓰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신디사이저만 있었죠. 컴퓨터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보급화된 게 이렇게 오래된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1980년대, 뭐 70년대만 하더라도 뭐 50년대에도 신디사이저가 있었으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뭐 컴퓨터는 뭐 꿈도 못 꿨죠. 그래서 신디사이저를 이렇게 하는 걸 이제 전자음악이라고 했어요. 전자음악. 그러다가 이제 규격을 맞춘 게 1984년인가 5년인가 그쯤 됐어요. 1984년에서 5년 사이. 정확하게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그 정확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1984년인지 5년인지 그쯤에 규격을 통일을 했는데 그 규격을 이제 통일을 한 그 규약이 있어요. 그 규약이 뭐냐면 그걸 갖다가 미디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디는 MIDI 이렇게 되는데 이 M은 뮤지컬, 그 다음에 instrument, 그 다음에 디지털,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이렇게 되는 거죠. 앞자를 따서 미디라고 하는 거예요. 미디. 네, MIDI. Musical Instrument Digital Interface. 그러니까 전자악기를 상호간에 서로 컨트롤하고 서로 소통하고 대화하는 그러한 프로토콜, 그거를 미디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미디는 어떤 특정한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떠한 통신 규약 뭐 이쯤으로 얘기하면 될 것 같네요. 그런 것을 이제 미디라고 합니다. 자, 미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디가 무엇인가? 자, 요거 시험에 날 수 있습니다. 미디란 무엇의 약자인가? 예, 요거 시험에 날 수 있으니까 잘 외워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 1세대 전자음악, 예, 전자음악, 이 전자음악의 이 시대를 1세대라고, 1세대 전자음악. 그 다음에 이제 미디라는 규약이 생겨서 서로 악기들 간에 소통이 되고, 그러니까 이게 왜 소통을 해야 되냐면요. 그걸 얘기를 안 했는데, 왜 소통을 해야 되냐면 악기 회사들마다 이 신디사이저를 할 때, 신디사이저를 만들 때 악기 회사마다 이제 특기가 있어요. 특기. 예를 들어서 뭐 롤랜드 같은 경우에는 스트링 앙상블이 음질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야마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그 피아노 계열 있잖아요. 그쪽이 또 워낙에 또 야마하가 피아노를 잘 만드니까 그래서 이제 그쪽이 음색이 좋아요. 뭐 그런, 그러니까 악기 회사들마다 특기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같은 회사에서 나온 악기라도 제품에 따라서 그 모델에 따라서 또 그 특징이 또 달라요. 그 특기가. 예, 그래서 같은 롤랜드에서 나온 악기라도 뭐 어떤 악기는 스트링이 좋고 어떤 악기는 목관 악기가 좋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뭐 솔직히 프로테우스라는 게 EMU라는, 예, EMU라는 이제 미국 회사인데요. 주로 이 전자음악 악기들이 일제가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가 이제 뭐 일제 거부 운동 뭐 이런 거 하는데 뭐 <laughs> 거부 운동, 참 근데 이게 참 전자악기는 참 그게 힘들 것 같아요. 아, 참 슬프네요. 아무튼 그래서 이 EMU라는 악기는 이제 미국 악기인데요. 이 EMU라는 악기가 이 목관 악기 쪽이 좋아요. 특히 EMU에서 나온 그 프로테우스라는 악기, 아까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렸죠. 예, 이 아, 이거 어디 갔어? 이거 프로테우스. 이게 아주 목관 악기 중에서 특히 오보에가 예술이에요. 플룻도 좋고요. 요건 롤랜드예요. 요건 롤랜드고요. 요건 EMU예요. 여기 써있죠? EMU라고. 예. EMU. 예, EMU 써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저도 이걸 갖고는 있어요. 요거예요. 요거. 프로테우스. 프로테우스 1 플러스 오케스트랄. 요게 제가 갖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롤랜드의 JP8080이라고 이제 뭐 댄스 음악 같은 거 할 때 쓰이는 거고요. 근데 요거, 그리고 이제 이것도 제가 갖고 있는 거고요. 지금도 갖고 있고요. 예. 근데 이제 이 프로테우스, 똑같은 프로테우스인데 이거는 건반이 이렇게 있잖아요. 건반이 있고, 얘는 건반이 없어요. 그래도 신디사이저예요. 그래서 요런 스타일의 신디사이저를 음원 모듈 혹은 rack mount형 신디사이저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이게 여기 보시면 옆에 이렇게 프레임이 있잖아요. 틀이. 이 틀에다가 악기들을 이렇게 꽂아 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것을 rack mount형 신디사이저라고 해요.
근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rack이 모자라 갖고 이런 건 못 꽂았어요. <laughs> 예, 못 꽂았는데 이제 원래 여기에 이제 요만한 악기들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은 빼놨어요. 어차피 안 쓰니까. 그 밑에 여기는 이제 앰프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앰프도 지금 밖으로 빼놨어요. 여기 있는 거 자체를 요새 안 써요. <laughs> 예, 요새 다 컴퓨터에서 소리를 내기 때문에 되게 아깝죠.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아, 그런 슬픈, 네. 시대가 이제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네. 이건 이제 1세대 전자음악이라고 해요. 이렇게 이제 회사들마다 악기의 그 제품의 음색이 이제 특기가 따로 있다 보니까 악기를 신디사이저를 한 개만 갖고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것저것 같이 모아서 해야 훌륭한 소리를 뽑을 수가 있죠. 근데 서로 소통이 안 되니 어떻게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그 대표자들이 각 악기 회사의 대표자들이 모여서 84년인가 5년에 모여서 이렇게 미디라는 규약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 미디 음악은 미디라는 프로토콜로서 통일된 그런 전자악기들로 만든 음악을 미디 음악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미디 음악은 2세대 전자음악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집합 개념이죠. 전체가 집합이면 이게 이제 전체가 이제 전체 집합 전자음악이면 요 안에 미디 음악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요 미디 음악 안에 또 컴퓨터 음악이 들어가 있는 거죠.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 중요한 거 몇 가지를 추리자면 이 미디라는 말은 어떤 배경에서 미디라는 것이 필요하게 되었으며, 그리고 이 미디는 무엇의 약자인가, 캐피탈 문자죠. 예, 어떤 말의 약자인가, 요런 거 외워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1세대 전자음악은 무엇이며 2세대 전자음악은 무엇이다. 뭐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otation 소프트웨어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는가? 자, 이 미디 음악, 컴퓨터 음악 소프트웨어는 notation 소프트웨어와 미디 sequencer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notation 소프트웨어는 이제 어떤 거냐면 뭐 피날레, 악보 그리는 소프트웨어죠. 피날레, 앙코르. 요즘에 앙코르는 안 나와요. 그 다음에 시벨리우스. 또 요즘에 보면 뮤즈스코어. 예.
그리고 뭐 이제 그 뭐 이런 종류들이 있어요. 또 NWC 같은 것도 이제 간단하게 악보 작업할 때 쓰이는 NWC도 있고요. 근데 음악 소프트웨어는 notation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MIDI sequencer, 뭐 Cubase나 Logic, Ableton 뭐 이런 거 같은 그런 그 MIDI sequencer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연주하는 프로그램이죠. 예. 그 다음에 녹음하는 프로그램이야. Pro Tool 같은 거 이렇게 녹음하는 Pro Tool 같은 또 Sound Forge 뭐 이런 그 녹음 tool이 있어요. 녹음하는 앱. 네. 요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이번 학기에 Cubase와 같은 MIDI sequencer 소프트웨어를 배우는 거고요. 뭐 이거는 뭐 외워놓을 필요까지는 없고요. 시험에는 안 낼게요. 자, 그 다음에 미디의 기초 이론, 미디 장비의 3분류에 대해서 요게 이제 중요하죠. 자, 미디 장비의 3분류, 이거는 반드시 시험에 나오는 거니까 두 귀 쫑긋 세우시고 두 눈 똑바로 뜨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마스터 악기가 있고 slave 악기가 sequencer가 있어요. 근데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총정리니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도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걸 좋아하실 것 같고, 이 마스터 악기라는 것은 명령을 내리는 악기죠. 명령을 내리는 악기. 그 다음에 slave 악기는 그대로 이제 일을 수행을 하는 거죠. 일을 하는 악기. 일하는 악기. 그 다음에 sequencer는 그 사이에 이제 중재, 네, 컨트롤 하는 그런 악기라기보다는 이제 뭐 장비라고 해야 되겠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마스터 악기는 뭐냐면 이게 키보드예요. 마스터 키보드. 예. 우리 그 미디실에 있는 그 건반들 있잖아요. 예, 그게 마스터 키보드예요. 그리고 slave 악기. 네. 자, 마스터 키보드. 그리고 slave 악기는 아까 보셨죠? 어디 갔지? 이런 거. 이 slave 악기예요, 이거. 이것도 slave 악기. 이거 Proteus, 이거 rack mount형으로 된 거. 이거 slave 악기예요. 예. 그 우리 왜 그 미디실에도 보면은 slave 악기들 있잖아요. 제가 한번 소개한 거, 롤랜드의 뭐 그 Sound Canvas 시리즈 이런 것도 이제 slave 악기예요. 예, 이거 음원 모듈이라고 하죠. 음원 모듈 혹은 사운드 모듈, 음원 모듈, rack mount형 신디사이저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분류입니다. 이거 갖다가 이제 slave 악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스터 악기에서 뭐 솔솔랄라 솔솔 이렇게 건반을 딱 치면 명령을 하는 거죠. 그러면 slave 악기가 거기서 마스터 악기에서 딱딱딱 친 대로 그대로 소리를 내주는 거죠. 일하는 거죠. 그래서 마스터 원래 주인이라는 뜻이고 slave는 노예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마스터 악기에서 이제 명령을 내려서 slave 악기가 이제 소리를 냈어요. 그리고 연주를 했어요. 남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sequencer라는 게 이제 생긴 거죠. 이 sequencer는 뭐냐? sequencer는 마스터 악기에서 명령을 내리면 slave 악기가 이제 준행을 하잖아요. 실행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남는 게 없으니까 마스터 악기에서 일단은 어디로 가느냐? 마스터 악기에서 일단은 sequencer로 가는 거예요. sequencer로 가면 sequencer에서 그때 이거를 그 slave 악기로 보내는 거죠. 신호를. 그래서 이 slave 악기가 이제 그 마스터 악기에서 내린 명령을 그대로 이제 실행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사이에 sequencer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sequencer가 무슨 일을 하냐 하면 여기서 나온 마스터 악기에서 나온 그 미디 신호, 미디 데이터죠. 그 미디 데이터를 네, 미디 데이터를 일단 전달을 하죠. 전달. 어디로? slave 악기로 전달을 하죠. 전달하고 자기가 또 저장을 해요. 저장하고 수정하고 편집하고 그런 기능을 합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이거예요. MC50이라는 롤랜드에서 나온 sequencer인데요. 요게 MC50이에요. 요거를 잠깐 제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따가 네, 따로 요거에 대해서 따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녹화가 이게 중단이 없어요. 그래서 일시정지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따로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sequencer를 컨트롤을 하는지 그걸 이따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이제 그림들이 있는데 우선 우리가 이 마스터 악기는 건반형밖에 없느냐? 그렇지 않아요. 요거는 관악기처럼 생긴 미디 관악기예요. 미디 관악기. 건반이 없고 이렇게 관악기처럼 생긴 거죠. 꼭 클라리넷처럼 생기고 운지법은 색소폰이랑 똑같아요. 이게 제가 갖고 있던 건데 그냥 색소폰은 후배한테 그냥 줬어요. <laughs> 제가 별로 이렇게 쓸 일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 이건 이제 드럼 머신이죠. 드럼 패드. 요게 이제 음원 모듈이에요. 여기서 드럼 소리가 나는 거고요. 얘네들은 해봐야 고무판 치는 소리밖에 안 나요. 실제로 이제 드럼 스틱이 있죠. 예, 여기 이제 여기 의자에, 이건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걸 쿵쿵쿵 치면 이제 킥 드럼이 이제 쳐지는 거예요. 예, 여기는 이걸로 이제 하면은 이게 하이햇이 쳐지는 거고요. 뭐 하여튼 그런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네어 드럼. 예. 예, 이렇게 이제 여기 이건 이제 톰톰 같은 거고요. 이건 이제 그 뭐 심벌 심벌, 하이햇, 뭐 하여튼 그런 종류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헤드폰 쓰고 있고요. 이게 이제 드럼 패드라고 하죠. 드럼 패드 혹은 드럼 머신이라고도 하고요. 여기서 소리 나는 거예요. 요게 음원 모듈, 사운드 모듈. 예, 여기서 소리가 드럼 소리만 있는 사운드 모듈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스터 악기인 거고, 이게 마스터 악기고, 예, 얘는 slave 악기죠. 얘는 마스터 악기, 예. 아이고, S가 빠졌네. 마스터 악기, 얘는 slave 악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slave 악기, 나머지는 마스터 악기. 이게 이제 이것도요. 요게 여기서 소리가 나는 거죠. 얘 드럼 패드가 있죠. 예, 요게 이제 마스터 악기, 요거는 slave 악기. 예, 마스터 악기와 slave 악기가 한 몸에 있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게 마스터 악기, 여기 이제 여기 소리가 들어 있잖아요. 요건 slave 악기. 이것도 마스터 악기와 slave 악기가 한 몸에 들어 있는 거고요. 얘는 slave 악기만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slave 악기만 있는 거죠. 이것도 slave 악기만 있는 거죠. 이 JP8080은 slave 악기예요. 근데 이 JP8080이 아니라 8000이라는 게 있는데 그건 이 건반도 달려 있어요. 이거랑 똑같은데. 그러니까 그거는 그것도 이제 똑같은 롤랜드에서 나온 건데 JP8000, JP8000이라는 악기는 건반까지 달려 있어요. 건반과 음원이 다 있는 그런 악기가 되겠죠. 자, 이제 마스터 악기와 slave 악기가 어떻게 다른지를 이제 공부를 했고요. 요거는 이제 시험에 어떻게 다른가를 이제 설명을 하는 그런 게 있으니까 설명을 잘 하시기 바라고요. 요거 이해를 했나 안 했나, 이해가 이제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그거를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여기까지 끝을 맺고, 요번 시간, 네, 끝을 맺고 다음 시간이라 그러면 요번 시간에 이제 그 보너스 타임 <laughs> 그런 걸로 그 동영상을 하나 감상을 하면서 이 sequencer가 무엇인가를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후에 또 봐요. 바로 보셔야 됩니다. 다음 파일.